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친구야안녕! 아기 공룡 크롱에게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요. 크롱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안녕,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쪽, 붕붕. 오, 비행기다. 슈, 비행기가 날아갑니다. 맞아자자작. 이런, 원숭이 인형이 망가져 버렸네요. 미안해. 많이 아프지? 크롱은 원숭이 인형을 가슴에 안고 슬퍼하다 스르륵 잠이 들었습니다. 크롱, 일어나봐. 크롱은 누군가 부르는 소리에 부시시 눈을 떴어요. 크롱, 나와 함께 장난감 나라에 가지 않을래? 원숭이 인형의 손을 잡자 삐로로롱 소리와 함께 크롱은 원숭이 인형만큼 작아졌어요. 장난감 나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장난감 친구들이 반갑게 인사했어요. 크롱은 원숭이 인형과 함께 장난감 자동차를 탔어요. 장난감 자동차는 소파와 탁자 아래를 지나고 벽난로 앞을 지나 쌩쌩 달렸어요. 와, 신난다! 붕! 이번에는 펭귄 인형이 빨간색 비행기가 있는 곳으로 크롱을 데려갔어요. 와, 정말 멋지다! 자, 출발합니다! 비행기는 힘찬 엔진 소리와 함께 높이 날아올랐어요. 장난감 비행기는 에디의 집을 지나 패티 집 위를 날아서 높은 산을 넘어 하얀 구름 위까지 올라갔어요. 크롱과 원숭이 인형은 신나는 여행을 마치고 장난감 친구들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장난감 나라 구경을 너무 열심히 한 걸까요? 크롱은 졸리기 시작했어요. 안녕, 크롱. 다음에 또 놀자. 아침이 되었어요. 그런데 원숭이 인형이 보이질 않네요. 원숭이 인형아, 어디 있니? 짜잔, 여기 있지. 뽀로로가 원숭이 인형을 고쳐놓았군요. 다시 만나서 반가워, 친구야.
잠이 든 크롱은 꿈속에서 낮에 망가뜨린 원숭이 인형을 만났어요. 원숭이 인형과 함께 장난감 나라로 간 크롱처럼 유리도 장난감 나라에 간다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봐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